자, 나머지 정리 문제입니다. 다항식 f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9이고, 자, 그럼 여기에서 써줄 수 있는 말은 f1이 마이너스 9다. 자, x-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7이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써줄 수 있는 말은 f3의 값은 마이너스 7이다. 이까지 써줄 수 있잖아요. 그지? 자, 그러면 fx를 이번에는 저식으로 나눈, 자, 인수분해를 한다면 x-1에 x-3이 될 거고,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두자. 나머지 구하라고 했잖아. 자, 또 그런 상황이야. 2차식으로 나누었잖아. 자, 그럼 나머지는 1차 이하 따라서 ax 플러스 b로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소스가 f1이랑 f3이 있기 때문에, 자, 1 대입하신다면 f1은 a 플러스 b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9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 다음 3을 대입을 한다면 f3은 자, 3a 플러스 b가 되는데 이 친구는 마이너스 7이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자, 밑에 식에서 위의 식을 뺐습니다. 그럼 2a는 2다라고 볼 수가 있고 a는 1이 될 거고요. 자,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10이다라고 할 수가 있네. 자, 구하라고 하는 그 나머지의 식은 x-10이다라고 해주시면 답이 됐을 겁니다.